수영을 시키는 거야. 오, 오. 저는 나라 오면 꼭 먹고 싶었던 음식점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가야 돼요. 30분이나 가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꼭 가보고 싶었어요. 지금 지하철 시간이 한 30분 남아서 마트 구경하고 있거든요. 근데 재밌는 게 많아요. 떡인데 별 모양. 막 이런 게 막 엄청 있어. 우리나라에서는 가리비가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되게 싸요. 이렇게 많이 해서 지금 3,000원도 안 해. 그리고 이거는 일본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식자재인데 오크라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안 비싸. 저는 이게 좀 비싼 식재료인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오이 같은데 오이 아니고 고야라는 겁니다. 한국에선 좀 보기 힘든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일본이 고령화 시대가 우리보다 빠르다는 게 느껴져요. 나이 드신 분이 어디 곳곳에 더 많아. 근데 저는 나라에서 제일 이상한 게 얘인 것 같아. 내가 본 일본 캐릭터 중에서 가장 흉측해.
柳本です。下一站、牛本の車両のドアは
여기는 굉장히 작은 마을인데 약간 신기한 그런 면 요리를 팔거든요. 여기거든요? 여기 맞지? 여기 맞아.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もしもし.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どうぞ。
아, ありがとう. 이건데요. 여기에다가 면을 해가지고 먹는 거예요. <laughs>
Today lunch, そうめん。
そうめん.
そうめん、 swimming, swimming. Rice, pork, spare rib.
Rice. Pork, pork. ここ、ここ、ここ、ここ。
あ、すごく。
あ、これはお願いします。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일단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시고 가격이 착해요.
そうめんスナック。
아, 소면 스낵. 아하.
Mushroom flavor.
아, mushroom. Handmade tofu.
そう、Spare rib.
Spare rib. ありがとう. 아, 대박. 와, 신기해. 이렇게 되는 건지 몰랐어요. 스낵부터. 은근히 간이 되어 있어서 짭조름해서 괜찮아요. 완전 부드럽게 생겼어.
그냥 살살 녹아요. 살살 녹아. 두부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 그냥 진짜 잔치국수 조그만한 양 먹는 느낌? 와, 세트 메뉴 진짜 구성 잘했다. 순삭해버렸어. 다 먹었어요, 거의.
そうめん。
와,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Speed up.
Speed up.
Speed up. Speed up.
아, 지금 더 이렇게 속도를 빠르게.
Very fast. <laughs>
오, 와, 신기하다.
そうめん in. Swimming, swimming, fish.
Swimming.
Dip.
아, 이야, 이거 진짜 신기한데요? 이거를 이렇게 놔서 수영을 시키는 거예요. 오, 오, <gasps> 너무 신기해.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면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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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해요. 와, 이거 재미도 있는데 맛도 있으니까 너무 좋네. 와, 젓가락만 넣으면 이렇게 면이 젓가락에 걸리니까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획기적이고 맛있는 걸 먹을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근데 이게 사실 혼자 왔는데 이렇게 물을 채워서 해준다는 게 그렇게 효율적이지 않은데 굉장히 반겨주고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우리나라였으면 혼자는 안 받아주지 않았을까라고 감히 생각해봅니다. 감히. 면 양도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1인분인데. <laughs> タコさん、韓国、아,
たくさん韓国から来ます。<laughs>
한국인 많이 온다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街が。
아.
여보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다 건져내기. 오, 밥을 저기서 하고 있구나.
이제 먹어도 돼요.
이제 먹어도 돼요?
이제 먹어도 돼요.
이마? 이마 다이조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마 솥밥도 젓가락으로 먹나? 싱거울 줄 알았는데 간도 딱 적당하고 괜찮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솥밥 이렇게 먹으면 약간 간장 좀 비벼서 먹잖아요. 여긴 그런 걸 주지는 않았는데 이거 자체가 양념이 잘 돼 있는 것 같아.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진짜 잘 먹었습니다. 우와, 이것밖에 안 나왔어? 진짜? 1390이면은 14,000원도 안 하는데? 가성비 진짜 최고다. 신기한 것뿐만 아니라 가격도 착해요, 가격도. 高くないですね。
あ、リーズナブル。
え、でも、すごい、素晴らしい。
マス。
맛있어요. 여기 면이 이렇게 장인이 만드시는 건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면을 팔고 있어. 그리고 사장님 여기요 하면서 이 귤을 또 나간데 챙겨주셨잖아. 아, 감동적이야.
No, no.
<laughs> 아, またねまたね 아, またねまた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게가 너무 매력적이다. 나라에 오는 이유 두 번째, 사슴 첫 번째, 이거 두 번째. 어쩌면 이게 첫 번째. 여기까지 좀 멀리 왔으니까 한번 돌아보려고요. 슬슬 산책. 조용조용하니 뭔가 이렇게 일어나고 있어. 뭔지 알죠? 죽어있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조용조용 소박하게 곳곳에서 살아있는 느낌이야. 이거 당고인가 봐요. 당고. 당고를 이렇게 해서 파네? 여기 뭐 이렇게 줄 서서 사고 있어요. 뭐지? 何ですか?何ですか?
甘酒。
じゃあ酒酒ですか?
酒、酒。
아, アルコールですか?
ノンアルコール。
ノンアルコール甘酒? 아, 甘酒甘酒. 아, 이게 감주를 이렇게 팔고 있네요. 근데 이걸 사람들이 많이 마시네. 맛집 덕분에 한가로운 도시도 여행하는 느낌이에요. 진짜 평화로워. 아, 여기 절이 있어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차분하고 그런가 했더니 절이 있었네. 야, 소리랑 분위기 미쳤다. 근데 대체 이건 뭐예요? 무슨 용도야? 왜 이렇게 해놓은 거야? 와, 신기하게 여기다가 이렇게 술을 놓고 가네요. 열어가지고. 이제 이 신한테 술을 바치는 건가 봐요. 계란이랑. 뭔가 계란 주는 거 귀엽다.
일본에 뭐 이렇게 물 나오는 거 절에 너무 매력있어. 아, 여기 사실 절이 아니지. 신사? 여기가 신사인 것 같아요. 절이 아니라. 신사예요, 신사. 그러니까 이 신사는 절이랑 좀 다른데 이 불교랑 관련이 없이 이런 무슨 신이 있더라고요. 신 종류도 엄청 다양해. 약간 토테미즘 느낌이 더 강하게 나는 그런 거예요. 저도 아직 잘 몰라요. 돈을 저렇게 던지는 게 좀 특이하네. 매력있다. 이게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렇게 두 번 절하고 박수 두 번 치고 또 한 번 절하고. 좀 독특하죠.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안 하니까. 이제 다시 나라역으로 돌아가려고 해요. 저는 새로운 숙소에 왔습니다. 일본 전통 가옥을 이렇게 변형시킨 건데 열면 되나 이렇게? 아씨, 여기가 아닌가? 오, 대박. 편지를 이렇게 해놨어? 아, 셀프 체크인 하라네? 약간 지령을 받는 느낌인데? 여기가 아니라 저 옆으로 가서 비밀번호를 누르래요. 근데 이게 말이 좋아서 전통 가옥이지 살짝 판다촌 느낌 나는데? <laughs> 그래서 여기 비밀번호를 굉장히 고전적이다. 와우. 아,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아, 여기가 제 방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더 가관이네. 아, 여기 정원이 있네? 근데 어쩜 이렇게 직원이 한 명도 없이 운영을 해? <laughs> 직원이 한 명도 없어요. 좀 약간 미쳤니 니들? <laughs> 이런 마음이 드는. 미리 얘기해주던가 셀프 체크인이라고. 여기가 라운지인 것 같고, 그럼 여긴 뭐야? 이게 어디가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야지. 나름 있을 건 다 있어요. 뭐 이렇게 요리할 수도 있는 것도 있고 전기밥솥도 있고. 죽도 있어? 뭐야 이게 어쩌라는 거야.
역대급으로 혼란스러운 숙소예요. <laughs> 착잡한 마음을 갖고 우선 나왔습니다. 저는 사슴을 보러 다시 왔습니다. <laughs> 만져보고 싶어서. 만지더라고요? 유튜브에서 보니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안 돼, 가자. 아, 받아들였어. 어떡해. 아! 지금 보니까 애들이 늦은 시간이라서 그런지 좀 차분해. 앉아있어, 다들 막. 차분해, 차분해. 진짜, 진짜, 만지고 있다, 만진다. 그래. 어이, 나도 만질래. 근데 사슴들이 어제만큼 없어요. 지금 다 어디로 갔나? 잠자는 곳이 따로 있나? 원래 여기에 쭉 사슴들이 있었거든요? 어제? 와, 얘네 어디로 도망갔어? 지금 여기 처음 온 사람들은 야, 무슨 나라공원에 사슴이 있어 생각하겠어요. 어제 내가 거기서 얼마나 당했는데. <laughs> 왜 만지려니까 없냐? 다시 만났어요. 만져봐도 되니? 그래도 돼? 만져봐도 돼? 이렇게? 아니야? 너무 많아. 한 번에 애들이 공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긴 하거든요? 아, 대박. 아, 만져도 되는구나. 거의 미동인데? 여기서 샘백 꺼내면 얘네 미쳐요. 아이고, 이쁘다. 안녕. 아, 애기 사슴들은 조금 이렇게 경계를 하더라고, 어제도. 이리와. 아이고, 순해라. 어젠 왜 그랬어? 만져도 돼? 아, 차라리 이게 나, 날 피하는 게 나아. 안녕, 사슴. 만질게. 사슴아. 부드럽네. 아, 기분 좋아. 아이고, 내 귤이다. 아이고, 그거 아닌데. 그거 내 건데. 저거 다시 못 먹겠다, 저. 귤 뺏겼네. 귤을 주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 귤 먹어도 돼, 근데 얘네? 사슴아, 이거 이리 와. 샘배, 샘배. 이거 먹어, 이거. 아이고, 이쁘다. 아, 오늘은 왜 이렇게 순해? 오, 이쁘다. 내가 만져봐도 돼? 이렇게? 오, 아니야. 오케이. 아이고, 좋아라. 너도 줘? 아이고, 근데 만지게 해주라. 아, 만지려고 하면 도망가는구나. 오, 어떡해. 오, 만질 수 있어.
저는 만지면 완전 깨물 줄 알았거든. 사슴은 온순한 동물이었습니다. 예, 어제 오해했네. 오해했어. 미안해. 어머 이쁘다. 어머 이쁘다. 얘 너무 착하니까 얘 다 주려고요. 아이고, 먹는 것도 이렇게 착하게 먹어. 약간 얘 희번뜩해졌는데? 왜 이래, 왜 이래? 괜찮아? 너 괜찮은 거지? 그래, 먹어. <laughs> 눈을 희번뜩 뜨지는 마. 어메? 왜 그래? 야, 근데 이제 다 없다. 없다, 없다. 없어. 뭐야, 왜 갑자기 다 도망가. 왜? 다 가버렸어요. 운명처럼 사라지네? 그나저나 경치가 이쁘네. 오늘 해지는 이 하늘이 이쁘네요. 여기 딱 봐도 완전 맛집처럼 보여서 하나 먹어보려고요. 우선 시식 하나. 맛있다. 이거 추천하신다고 해서 이걸 먹어봐요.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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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따메, 아따메 다이조부?
温めますよ。あ、大丈夫ですよ。
네. 덴시렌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덴시렌지. 덴시렌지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덴다렌디 이라고 썼네. <laughs> 덴다렌디. <laughs> 덴다렌디 이라고 해달라고. 근데 덴시렌지였어. 덴시렌디. 뭐지? 덴시렌지. 아, 대충만 하면 안 알아주시네. 어묵이랑 감자랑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바삭하면서도 맛있어. 이거 괜찮다. 합격! 진짜 추워요. 아, 근데 방이랑 지금 밖이랑 똑같아. 히터를 틀었는데 히터가 잘 안 뜨거워. 아, 그래서 저 안에서 이렇게 추워서 덜덜 떨고 있느니 여기 또 근처에 맛있는 오뎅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오뎅으로 이제 속을 좀 뜨겁게 하고자 합니다. 아, 여기입니다. 아, 한문이어서 못 알아볼 뻔했어요. 들어가자. 분위기 너무 좋은데? 아, 기다리는 동안 메뉴를 보고 있어요. 근데 여기 영어로 옷 파는 거 너무 귀여워. 도링끄. 아직 먹기 전인데도 온기가 느껴져요. 와, 근데 사람들 지금 많거든요? 꽉 찼는데 조용하네. 너무 좋다, 이런 분위기. 소근소근 사근사근 이야기하는 그 분위기 아시죠? 맥주 먼저 시켰습니다.
추워서 왔다고 해놓고 맥주만 저렇게 먹는 게 어딨어. 가본가? 아, おすすめなんですか?
おすすめ大根ですかね。
あ、大根。おか。
他、何がいいですか？
何がいいですか？
うん、おすすめ、つくね、鶏つくね。
つくね。つくね、鶏つくね。
そうだね。
そうだね。
じゃがいもも美味しいですよ。お芋関係。
じゃがいも、オッケー、大丈夫。うん。
じゃがいもしますか？します？
します。筋、筋。
筋。
牛すじ。
あと他？
あとか？
うーん、たけのこはどうですか？
タケノコ？タケノコなんですか？
ああー、たけのこ。たけのこ。
タケノコ？
たけのこを切ってるのね。
タケノコ鳥ですか？
<laughs>
これは鳥？
うーん、じゃない。野菜。
野菜、あー、野菜ですね。
うん。うん、うん。あとはそしたら、がんもどき。
あー、간모도끼。
がんもどき。
ゆっくり。オッケー、간모도끼。
オッケー。
아, 왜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모르겠잖아. 모르는 상태로 간 모독기를 시켰어. 간을 모독하는 놈인가? 아, 간모독기가 유부인가 봐요. 아, 나 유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몰라서 생긴 해프닝이다. 간모독기 모독을 했다 나를. 번역기에서는 몸살입니다 라고 나와. 모독이다. 이 전체가 모독이다. 아, 근데 유부가 아니라 약간 두부? 두부튀김인가 봐요. 약간 뭔가 그 두부와 유부와 뭐 그 사이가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맨날 세븐일레븐에서 먹다가 이렇게 제대로 된 오뎅을 먹으려니까 기쁜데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해요. 규수지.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 미쳤는데? 이게 간 모독기. 모독을 한번 해볼래? <laughs> 너무 이거 아재 같다. 말 그대로 진짜 유부와 두부 그 사이다. 나의 베스트는 아니다. 약간 날 실망시켰으니까. 이건 닭 쯔꾸네. 규스지를 이기진 못한다. 자가이모, 감자. 이름 귀엽지 않아요? 자가이모? 감자? 그냥 진짜 기본. 와, 이거 무를 이렇게 크게 삶아줬네. 이 무 삶은 건 언제나 옳아요. 맛있네. 1등은 규수지다. 스지를 2개 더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소세지도 하나 더 시켰어요. 너무 맛있네. 여기서는 그냥 스지만 먹고 가도 됐겠다. 아, 맛있다. 스지는 그냥 또 먹어도 또 맛있네요. 또 맛있어. 스지 만만세다. 하나 더 시켰는데 거품이 좀 선 넘는데?
아, お会計お願いします。
はい、1、2、3000 円は、はい、3000。
うん、3、あ、1、2、3。
残りが260円のお返しですね。
あ、260円。
60円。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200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美味しかった。근데 여기 나라답게 이렇게 사슴으로 감염 방지 이걸 해놨네. 근데 좀 당황스러운 건요. 이게 밥 먹고 나서 이걸 보여드리기 좀 그런데 변기가 진짜 낮아. 이거 <laughs> 어떡하라고. <laughs> 나 이런 또 화장실은 처음이네. 아무튼 그래도 해야지 뭐. 은근히 편했어요. 은근히 편했어. 좀 민망한데? 괜히 불만을 이야기해서. 아, 지금도 추운데 방에 들어가면 더 추울 거 생각하니까 좀 아찔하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된 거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해야지. 춥기는 해도 그래도 예쁘긴 하네요. 이런 맛에 이런 데 오지.